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이번 시간 여름 공부를 할 제니 선생님이에요. 교과서로 공부를 시작하기 전 선생님이 책을 한 권 읽어줄 건데요. 이번 시간에 공부할 내용에 대한 힌트가 나와 있습니다. 귀를 쫑긋 세워 잘 들어보세요. 소금쟁이가 들려주는 물속 생물 이야기. 글 노정임, 그림 안경자, 꾸밈 류미영, 출판사는 철수와 영희입니다. 안녕, 나는 소금쟁이야. 스르륵 스르륵 물 위를 미끄러지듯 걸어다니지. 작은 웅덩이 속에 얼마나 많은 친구들이 살고 있는지 알면 깜짝 놀랄 거야. 가까이 와봐. 들여다보면 아주 많은 것을 볼 수 있잖아. 이 친구들은 물 속에서 살다가 물 밖으로 나가서 살아. 애벌레 때에 물 속에 있고 어른벌레가 되면 물 밖에서 살지. 다양한 동물 친구들이 한때는 물 속에 살다가 나중에 물 밖에 나와서 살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개구리가 있는데요. 개구리는 짝짓기를 한 뒤 물속에 알을 낳고 이 알이 올챙이가 되고 뒷다리와 앞다리가 나와서 개구리가 되는 겁니다. 어린 시절 물속에 살다가 나중에 물 밖에 나와서 살게 되는 거예요. 물속을 들여다보렴. 애벌레 때에도 물속에서 살고 어른벌레가 되어서도 물속에서 사는 친구들이야. 먹이와 깨끗한 곳을 찾아 옮겨 다니기도 해. 어떤 동물 친구들이 있나 볼까요? 송장 헤엄치개, 장구애비, 물자라, 물방개가 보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글을 볼까요? 다른 곳으로 이동할 때에는 등딱지에 가려져 있던 날개를 펼치고 날아오른단다. 여기 보니 물장군, 물땡땡이, 게아제비가 있는데요. 물 밖에서 물방개, 게아제비, 물땡땡이가 감춰있던 날개를 펼치고 날아올라서 이동을 하는 모습이에요.
물 밖에서 잎을 볼 수 있는 물풀이야. 뿌리는 물 밑바닥에 내리지. 물 위에 떠서 자라는 잎으로 물 표면이 가득 채워지기도 해. 대표적으로 수련과 연꽃이 있는데요. 수련은 연꽃에 비해 물 밖으로 나와 있는 줄기의 길이가 짧습니다. 반면 연꽃은 물 위로 줄기가 길게 올라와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특히 수련과 연꽃은 뿌리가 차이가 납니다. 수련은 물속 밑바닥에 깊게 뿌리를 내리는 반면에 연꽃은요, 진흙 속에서 옆으로 뻗어 자랍니다. 수련과 연꽃은 큰 차이가 있네요. 지금까지 선생님이 소금쟁이가 들려주는 물속 생물 이야기를 들려주었는데요. 이제 여름 교과서 백육 쪽을 펼쳐주세요. 여름 교과서 백육 쪽입니다. 물가에 사는 친구를 만나요. 물가 친구들을 살펴봅시다. 여름 냇가에는 이렇게 아주 많은 생물이 어울려 살고 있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물가 근처에 사는 동식물들을 함께 공부해 봅시다. 먼저 물 위에 사는 식물들을 함께 봅시다. 물 위에 사는 식물은 수련, 개구리밥, 부레옥잠이 있어요. 수련은 물속 바닥에 뿌리를 깊게 내리고 잎은 물 위에 떠 있는 식물인데요. 비교적 얕은 물에서 살아요. 수련은 낮에 꽃잎을 활짝 열었다가 저녁이 오면 다시 꽃잎을 오므리는데요. 마치 잠을 자기 전에 문단속을 하는 것 같죠? 개구리밥은 개구리가 사는 곳에서 자라고 올챙이가 먹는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에요. 논이나 연못 등 물 위에 떠서 삽니다. 다음 부레옥잠은 잎자루가 마치 풍선처럼 둥글게 부풀어 있는데요. 이 안에 공기주머니가 있어서 물 위에서 둥둥 떠다니며 살아갑니다. 물 위에서 사는 동물도 있어요. 소금쟁이는 물 위를 미끄러지듯이 쓱 쓱 다니는 동물인데요. 소금쟁이의 다리에는 기름기가 묻어있는 털이 있는데요. 그래서 물에 빠지지 않고 잘 뜰 수 있습니다.
물 위를 날아다니는 물잠자리는 물가에 살면서 작은 곤충을 잡아먹습니다. 이제 물 속에는 어떤 동물 친구들이 있는지 함께 봅시다. 여기 있는 물거미를 먼저 볼까요? 물거미는 물속에 공기방울로 집을 만들어서 생활하는데요. 그 속에서 알도 보호한답니다. 물거미는 대부분 물속에서 생활하지만 땅 위에서도 자유롭게 행동할 수 있어요. 교과서 백육 쪽 아래에 우렁이가 나와 있는데요. 우렁이는 바위나 바닥에 붙어 삽니다. 여기 힘차게 헤엄을 치고 있는 이 동물의 이름은 물방개인데요. 요즘 부쩍 보기 힘든 물방개는 멸종위기 동물이라서 함부로 잡으면 절대 안 됩니다. 물방개는 몸이 매끄럽고 둥글게 생겨서 물속을 헤엄쳐 다니기 유리한데요. 털이 많은 뒷다리를 쭉 뻗으며 앞으로 힘차게 나아갑니다. 물방개 위에 있는 게아제비를 보세요. 게아제비는 다리가 길고 가늘죠. 그래서 마치 걸어다니듯 다리를 움직이며 물속에서 이동을 한답니다. 그 옆에 장구애비가 보이는데요. 앞다리로 덤벙거리는 모습이 마치 흥에 겨워 장구를 치는 모습과 비슷하다 하여 장구애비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하네요. 장구애비는 꽁무니에 있는 이 긴 대롱으로 숨을 쉬는데요. 대롱을 물 밖으로 내밀어서 숨을 쉰다고 합니다. 또한 낮에는 휴식을 취하고 밤에 사냥을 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여기에 재미있는 모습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네요. 이 동물의 이름은 물자라예요. 암컷 물자라는 수컷의 등에 알을 낳는데요. 수컷 물자라는 알을 등에 업고 다니며 보호를 한답니다. 여기 물풀이 무성한 곳을 특히 좋아하는 납자루가 있어요. 납자루는 몸에 무늬가 없고 등 지느러미와 뒷 지느러미 모두 옅은 색을 띠는데요. 큰 무리를 짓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특징이랍니다. 납자루 아래에 왕잠자리 애벌레도 있네요. 왕잠자리 애벌레는 더 작은 물속 곤충 애벌레나 작은 물고기를 잡아먹고 산답니다. 특히 올챙이를 좋아한다고 하네요. 이처럼 물가에는 다양한 동물들과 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교과서 백육, 백칠 쪽에 있는 다양한 물가 친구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여름책 백팔 쪽으로 넘겨주세요.
여름책 백팔 쪽입니다. 이번 활동에서는 사다리 타기를 통해 설명에 알맞은 물가 친구를 찾아가 이름을 써볼 겁니다. 선생님과 함께 문제를 풀어볼까요? 첫 번째, 공기방울집을 짓고 물속에 살아요. 이 동물의 이름을 기억하나요? 네, 물거미였는데요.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짠! 물거미네요. 사진 밑에 물거미라고 써주세요. 두 번째, 물속을 헤엄치기에 좋은 노처럼 생긴 뒷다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 동물의 이름 무엇이었나요? 네, 물방개였죠. 사다리를 타고 내려가 봅시다. 짠! 정답, 물방개입니다. 사진 아래에 물방개라고 써주세요. 마지막입니다. 물 위를 미끄러지듯 다녀요. 이 동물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네, 소금쟁이였죠? 사다리를 타고 아래로 내려가 봅시다. 짠! 소금쟁이입니다. 마찬가지로 사진 아래에 소금쟁이라고 써주세요. 이제 여름책 백구 쪽입니다. 물가 친구들을 특징에 따라 무리지어 보고 붙임 딱지를 붙여봅시다. 보기를 먼저 살펴봅시다.
이렇게 두 가지 무리로 무리짓기가 되어 있는데요. 왼쪽에 물속에 사는 친구에는 물방개, 우렁이, 물자라, 납자루가 있고요. 오른쪽 물 위에 사는 친구, 여기에는 수련과 소금쟁이, 부레옥잠이 있네요. 이번에는 다른 기준을 세워 무리짓기를 해봅시다. 예를 들면 다리가 있는 동물, 다리가 없는 동물, 날개가 있는 동물, 날개가 없는 동물, 또는 동물과 식물, 이렇게 기준을 세워도 됩니다. 이 밖에도 여러분이 세우고 싶은 기준이 있으면 그렇게 해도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 혼자서 자기가 생각한 기준에 따라 무리짓기를 해보세요. 기준을 교과서에 적고 난 다음에 무리짓기를 해야 합니다. 기준을 다 쓴 학생들은 붙임 딱지 삼의 붙임 딱지를 떼서 아래에 무리짓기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번 여름 공부가 끝이 나면 오늘 배운 내용을 가족들에게 퀴즈를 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름철 물가에 사는 친구들을 공부해 보았는데요. 이번 시간 제니 선생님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수업 영상이 끝나면 교과서 백구 쪽의 무리짓기를 시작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